소수민족의 전통춤 공연이 밤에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Jun Life입니다. 하노이에서 이 박을 하고 오늘은 베트남 북부 고원도시 사파로 갑니다.
아, 오늘은 하노이를 떠나 사파로 가는 날입니다. 일행은 지금 하이퐁에 있고요. 일행이 하이퐁에서 오고, 아, 저는 그 사파 가는 길 입구 노이바이 공항 근처에서 약속 장소를 정해서 만나 있습니다. 약속 장소까지 버스를 두 번, 시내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가야 합니다. 어. 저 앞에 보이는 높은 빌딩이 아, 경남 칠십이 층 랜드마크 빌딩이고, 여기서 육십육 번을 타고 홍강을 건너서 어, 거기서 오십팔 번 버스를 타고 가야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아, 그 베트남 하노이는 아, 시내버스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웬만한 그 하노이 끝에서 조금 한 두 번, 한 세 번 정도 환승하면 아, 갈 수 있고요. 물론 환, 무료 환승은 안 되고요. 그때그때 요금을 내야 합니다. 아, 어젯밤에 비가 오더니 아침에 쌀쌀하네 날씨가. 아, 땅 표지판인데 위에 보면 여기서 정차하는 버스 번호들이 다 써 있습니다. 아, 저기 만 이천 원이라고 써 있는데 버스 요금이고요. 옛날엔 팔천 동이었습니다. 팔천 동. 이제 하노이시를 감싸 안고 흐르는 홍강을 건넙니다. 지금 순간적으로 그런 생활 많이 하면서 약간 시골에 스트레스라고
잠시 창 밖으로 펼쳐지는 홍강의 풍경을 보시지요.
다리 건너면
하노이는 물을 뜻하는 한자 하와 안을 뜻하는 내의 합성어로 베트남어로는 하노이라 발음이 됩니다. 베트남에서는 이렇게 습관적으로 울려대는 경적 소리에
들어오지 못했는데 아, 여기서는 경적을 많이
처음 여행 오시는 분들에게는 적잖이 스트레스가 됩니다.
이유는 오토바이들이 하도 많이 다니니까 오토바이들이 경고하죠.
도로에 운행하는 많은 오토바이 운전자에게 사전 경고음을 울리는 것입니다.
아, 이제 오십팔 번 버스 내려서, 아, 옛날에 이게 없었는데, 아, 요즘 때문에 사파 가는 버스들이 많아서 사파 가는 사람들 편하게 이렇게 버스 쓰는 공간을 만들어 놨네. 이게 예전에 없었는데. 여기서 열 시 반에 라오스 방비엥에서 출발했던 일행을 만나야 되겠습니다. 아, 이제 일행을 만나가지고, 아, 차를 타고 사파로 갑니다. 아, 사파에는 제가 예전에 베트남에 있을 때 알고 지내던 가이드 일을 하는 베트남 동생이 있습니다. 지금 거기서 한국 사람들 가이드를 하고 있고요. 그 친구를 통해서 일단 호텔 두 개를 예약을 했습니다. 가이드를 통해서 예약을 하면 호텔비가 좀 쌉니다. 이게 사파까지 가는 고속도로 옆에 있는 휴게소입니다. 옛날보다 많이 좋아지긴 좋아졌다. 휴게소.
뭐야, 뭐야, 슈퍼야.
마켓, 마트. 우리나라도 고속도로에 마트 있잖아. 어, 뭐, 뭘만해. 땅콩 날렸지? 떴지? 저기, 그, 두리안, 두리안 향이 나는 빵이 있는데. 아, 지금 이 길은 사파 가는 고속도로고요. 이 고속도로가 생긴 지 얼마 안 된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일요일인데 차량이 별로 없습니다, 도로에. 한참 논에서는 벼가 파릇파릇하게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또 습지가 많아. 베트남. 왜냐면 또 비가 올 때는 한꺼번에 많이 쏟아지니까 저런 습지가 필요해. 물을 가둬 놓을 수가 있잖아.
확실히 내가 여러 나라를 뭐 많이 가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확실히 잘 살면 잘 살수록 삭막해요. 그리고 못 살면 못 살수록 사람들.
어, 어떤, 뭐가 삭막해? 아,
태국 가도요, 방콕 가도 길 물어봐도 그냥 사람 다 쌩까버려요.
그래?
방콕만 가도 쳐다보지도 않아요, 외국인.
우리, 우리 한국 사람은 잘 가르쳐 주는데?
근데 방콕은 워낙 외국인이 워낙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맞아. 열 시 사십 분에 하노이 그 노이바이 공항 들어간 삼거리에서 출발했는데 지금이 몇 시야? 와, 시간 많이 걸리네. 고속도로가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잠깐만, 시간이 세 시 삼십삼 분.
세 시 삼십삼 분, 열 시 사십 분. 와, 다섯 시간을 왔는데 아직도 한 오십 분을 더 가야 됩니다. 사파까지. 아, 고속도로를 벗어나자마자 이렇게 꼬불꼬불 산길을 올라오네. 앞에 가는 버스는 기아 버스. 근데 마크를 보니까 최신형이네. K라고 써있네. 내일 십삼 일이
네, 내일, 내일부터 이제.
어, 이마의 축제 기간에 접어들어서 완전 술판 하루 종일 마셔.
그쵸, 얘네들 그날은 먹고 마시고 완전 그게 뭐 일인데 뭐.
아, 사파의 가장 높은 산, 판시판산이 멀리 보입니다.
예, 연인들 오토바이 타고 많이 다니더라.
어, 어, 진짜 날씨가 많이 춥나 보다. 외투 두꺼운 거 입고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네. 우리 내리면 춥겠다 이거 반팔에.
아니, 그게 좀 안 추워야 돼. 창문 열어봤잖아요, 지금. 그게 안 추워. 한 영상 한 칠 도 정도 느끼겠는데?
저 앞에 보이는 게 판시판산입니다.
약 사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인도 차이나의 지붕 삼천칠백사십삼 미터인가 그럴 거야. 어, 사파의 날씨가 추워지고 어, 차량 실내 온도를 이십오 도로 맞춰놨는데 이제 에어컨이 아니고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차가 작동하잖아요, 지금.
어, 히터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차량에서 날씨가 추워가지고. 네, 사파 시장이고요. 저녁 따라 시장 보러 온 사람들이 엄청 많네. 사파 시장. 여기 어디가 터미널인데?
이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그러겠죠. 메인에 딱 터미널이 있으니까 거기. 그랩 택시들도 있네요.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터미널. 터미널도 복잡하다. 시장이 꽤 큰데?
이거 심심하지 않겠다. 며칠 있어도.
사파 시장이 꽤 커. 위, 위쪽으로 가면 이제 호수가 나올 거야, 좌측.
그 호수 앞에 있나 본데, 서울, 서울식당이?
다섯 시간 운전했나?
아니죠. 아까 거기서부터 왔으니까, 난 하이퐁에서부터 왔으니까.
우리, 아니야. 아, 진짜 많이 했다, 넌. 우리가 열 시 반에, 열 시 삼십 분쯤 출발했는데 지금 네 시 이십 분이니까 너는 한 여섯 시간 한 것 같은데, 운전?
여덟 시간 했던 거.
여덟 시간? 아유, 힘들겠다. 아유. 서울식당, 사파의 서울식당, 여기 한식을 먹으러 왔어. 아, 일행이 오늘 아침도 안 먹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운전해서. 아우, 이 년 전에 못 본 식당인데 서울식당 새로 생겨서 뭐 고사리, 아, 뭐야 이거 반찬 다양한데? 어, 음식이 잘 나옵니다.
어때 맛이?
맛있어요.
음, 이것도?
음.
음, 음, 된장찌개.
떡볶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뭐지? 돼지 두루찌개, 제육볶음, 떡볶이 전부 다 맛있답니다.
제육볶음.
육십칠만 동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들어와. 야, 복숭아.
복숭아다, 복숭아.
어.
개복숭아인데, 개복숭아.
야, 크네, 시장이. 아, 이 건물 이 층.
여기 건물이야?
어.
일로 들어가야 되잖아.
어.
어디로 들어가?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있지.
와. 일로, 일로 들어봐. 이 층. 추워서 시장에 옷을 좀 사러 왔습니다. 와, 맞네. 이런 거 얇은 거.
이거 좀 작은데?
어?
사이즈 나 작은. 아니, 나 추리닝 살라고.
추리닝?
밑에 바지. 바지가 추워요, 바지가.
아,
나 밑두리는 괜찮은데. 아, 이름으로 면 추리닝.
면 추리닝? 뭐 작은 흰색.
아니. 너무 얇은데?
얇아?
네, 가요, 가요, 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있어? 아,
아이씨, 면이 이렇게 그지 같냐, 다.
원단이 별로 안 좋아?
그쵸, 뭐. 이렇게 밑에가 좀 좁아야 되는데. 아, 아니, 사장님도 몰라요. 나 신경 쓰지 말고.
나는 여기, 여기 없어.
아, 이게 기모가 들어간 거 딱 좋은데 기모가 들어간 게 없어. 아유.
기모? 아,
그래도 이왕 사는 거, 씨, 몇 번 더 입을 거서.
그 오래 입을 거 사야지.
예?
오래 입을 거. 아, 이거 너무 두껍다.
아니.
너무 두꺼워.
아씨, 바지 못 살 것 같은데?
검정색 없으면 못 사. 흰색 없어.
아니, 그러니까 나는. 어, 어, 저 사이즈 두 개 있나? 내, 내 사이즈도 있나?
아.
엄청 큰데 저거? 사장님한테 맞을 것 같아.
Cái này bao nhiêu tiền? 너 어떤 색깔 쓸 건데?
그러니까 난 하얀색이죠 무조건.
나는 댐.
검정이야?
음, cái này bao nhiêu tiền? 어. 어?
Hai trăm năm mươi.
너무 커.
아니, 오케이. Hai trăm năm mươi. Hai trăm. Không.
Thế hai trăm ba mươi.
Hai trăm, 뱀, hai trăm.
아니 사요 빨리. 가격이고 뭐고.
아니, 내가 홍보하는 거야. 잠깐 있어봐.
그러니까 대충 찍었는데도 어떻게 저렇게 딱 정 사이즈가 나왔냐.
아, 이십만 동에 샀습니다. 울대를. 와, 따뜻해.
사파의 날씨가 추워 시장에서 두꺼운 옷을 샀습니다.
차 이쪽이야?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
약주 한잔. 두리안 냄새.
사파의 야경.
여기 마사지샵은 싸네?
얼만데?
써 있잖아요 가격.
밥 안 먹을래? 밥 안 먹, 아, 여기 있네. 빵, 이거야. 이거 아니면 밥, 밥 먹을래? 밥. 저기 뭐야, 구운 밥.
방금 이게 맛없게 생겼냐?
아, 맛있어.
이게, 이게 특산품이라고요?
아, 이거, 이거, 이거.
깨, 깨가 이거는 하얀 깨, 이건 검은 깨?
어. 네가 먹을 만큼 사.
이거 몇 시까지예요 여기? 물어봐요. 몇 시에 문 닫냐고.
어. 에마이, 덩꺼 뭐이죠? 덩꺼, 덩꺼. 그거 뭐, 아, 다음 거.
À, đóng cửa à? mười một giờ.
뭐이 뭐죠? 열한 시. 이거, 어.
열한 시요? 아, 늦게가 조금 더 사러 온다 그래요.
여기는 사파 도심 중앙에 위치한 광장입니다. 소수민족의 전통춤 공연이 밤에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수민족의 전통춤 공연을 잠시 보고 저희는 호텔로 돌아와 사파에서의 첫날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